Go.
스타트. 미션 스타트. 무사히 귀환하길 바랄게요. 네, 시작해볼까요?
그.
자, 자쿠다. 왼쪽. 바체.
저쪽에 뭐 저거 보인다.
캠퍼. 아, 썰리고 있어, 캠퍼한테.
이대로는 위험해요. 정신
아우, 썰렸어, 이번에.
조심해야겠어.
아, 뉴타입 약발 다 떨어져 가나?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 이번엔 꼭!
어우, 백크리. 찰지구만. 죽으세요. 너도 죽으세요. 또 어딨어?
나는 맛있는 애쓰랭이다. 날 보고 쫓아와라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쫓아왔네.
치료를 부탁해요.
죄송합니다.
대헷!
깝쳤어.
썰어버리지? 스토킹 안 막아줘도 돼? 나 그냥 자유롭게 싸울까?
아, 이거
아닌데, 근데 프리덤 힘들어한다.
어쩌죠? 유닛 상태가...
얘 붙으면 안 돼. 붙으면 안 돼. 필 맞는다. 아! 똥 피하니까 설사가 있어. 대헷! 아유, 씨. 스토킹 엄청 붙네. 이거 막아줘야 되겠네.
부활했어요. 이번엔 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치료를 부탁해요.
너는 잘 싸우고 있으면 뭐 좋지.
나는 안 해줘.
너가 바체 싸워. 바체랑.
시간이...
아우. 아우, 빔. 내가 우리 편 지키고 있을 테니까. 캠퍼만 조심해.
아군 격추.
대헷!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아이, 못 주워 먹었다.
치료를 부탁해요. 유닛 상태가 이상해요.
나 뭐 맞았니? 경직 맞았는데? 바체였니? 아스트리아였니?
이대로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캠퍼 또 왔니?
네, 치료하고 있어요.
아, 캠퍼 산타는 못 피하겠다, 진짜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 봐주지 않을 거예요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너무 쉽네.
키라님에게 산탄을 꽂아, 감히? 아니, 전탄피를 꽂아? DX 보고 적인 줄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혼자 해볼게.
어디 갔어? 대헷!
하나도 안 아프지롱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썰어, 썰어, 썰어.
혼자 해볼게요. HP가 조심할게요. 이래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대헷 진필.
네, 더 조심해야겠어요.
야, 그냥 무쌍하면 되겠구만 이번 판. 무난하네. 캠퍼도 와주고.
유닛 상태가 이상해요.
호. 야, 벌써 11kill 먹은 사람 있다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 이번엔 꼭!
내 거야. 캠퍼 나왔네.
어쩌죠? 유닛 상태가...
피해주고. 찌바라는 거 봤어?
어떡하면 좋죠?
봤어?
응?
부활했어요.
아니야.
이번엔 기필코 이번엔 아군 격추.
와, 나보고 피 썼어, 저 개새끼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누가 나 넘어뜨려줬네.
혼자 해볼게요.
감사해라.
내 거야.
시안아.
아, 내 거.
아군 치료를 부탁해요.
야, 칼 느낌 좋다 오늘 진짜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혼자 해볼게요. HP가 부족해요.
아까는 슬럼프였는데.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 조심할게요.
묶기 안 타서 그래. 묶기 안 타서.
묶기 중독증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요걸 탈 때, 아니 어제 너무 안 탔잖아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그래서 그런 것 같아.
봐주지 않을 거예요.
원래 묶기만 타는 놈이 자꾸 묶기를 못하니까.
스트레스 하도 받아가지고. 대헷 또 썰어버렸지.
에헷.
아, 꼴등이야. <laughs>
나와라.
카드만 2장 나왔다.
난 코인만 2장 나왔다.
스킬 카드.